자, 보자. 첫 번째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주제는 5번인데 이거 내용이 어렵진 않아요. 지금 읽어보면 내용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이 문장들이나 이런 게 좀 어려울 수는 있겠다. 수능 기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난이도는 조금 있어요. 서론은 1 주제가 등장해요. 자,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은 우리는 이런 얘기야. 지구상에 모든 동식물과 조상을 공유한다. 우리는 다 무슨 하나의 핏줄에서 이렇게 갈라져 나온 거다라는 거예요. 맞죠? 뭐 지구의 탄생 이런 거에 대해서 너네 본 적 있냐? 원래 지구가 거의 바다밖에 없었고 다 생명체가 맨 처음 생겨난 것은 바다 안에서 생겨났고 걔네가 막 육지로 올라오고 거기에서 뭐 사람도 만들어지고 뭐도 되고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분화됐다는 얘기 하는 거거든. 본론 1 보면은 그 근거 뭐 이유 1 정도를 볼 수 있어요. 이유 1 이거를 공유한다고는 어떤 reason 이유 1, 2번, 3번 뭐라고 하냐? 유전자가 같다. 우리 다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4번 문장 보시면은 4번 동그라미 문장 We are all cousin. 우리 모두 다 사촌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본론 2 이유 2 이유 두 번째 5 가계도에 포함됨. 또 같은 얘기야. 그냥 하나의 무언가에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 가계도라고 하는 건 뭐야? 이거 얘기하는 거야. 엄마 아빠 사이에서 뭐 내가 태어나고 우리 오빠 태어나고 동생이 태어나고 그 밑에서 뭐 누구 맞죠? 태어나고 뭐 얘가 또 누구랑 결혼해가지고 뭐 이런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안 된다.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이 또 누구랑 결혼해가지고 이 밑에서 또 뭐가 탄생. 이게 가계도입니다. 가계도. Family tree 이렇게 돼 있어. Family tree. 그래서 가계도에 포함되어 있다. 우리가 다 하나의 뭔가에서 이렇게 분화돼서 나왔다라는 거야. 다 사촌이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또 똑같은 얘기 또 하거든. 그래서 결론 8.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멋진 생각이다. 뭐 이런 얘기야. 멋진 생각이지 않니? 이러면서 <coughs> 사실임이 확실하다. 이러면서 끝나요. 그냥 글이. 그래서 지금 생각으로 <coughs> 뭐 다른 아이 같은 경우는 뭐 시킬 생각이냐면 뭐 어떻게 할지 뭐 2내 반은 이제 뭐 유형을 더 결정하는 건데 내용을 알면 웬만한 문제는 다 풀 수가 있으니까 글의 앞대가리만 주고 글의 흐름 쓰기 뭐 이런 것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 내용을 전혀 기억하지 않고 지금 시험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주제니 뭐니 안 틀려도 될 걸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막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자, 볼까? 다음 글의 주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이 1번부터 이게 서론이자 이게 주제라는 거지. What is a fact beyond all doubt 이렇게 얘기하는데 모든 의심을 넘어서, 모든 beyond 넘어서, 모든 의심을 전치사예요. 넘어서 사실인 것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what은 관계대명사죠. 오메 부러졌네. 관계대명사 what이죠. 해서 뭐뭐한 것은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주어니까 지금. 이 주어 몇 개 취급해? 지금 단수 취급하는 거 단수, 동사 단수인 거 확인하시고 that 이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뭐뭐한 것은 모든 의심을 넘어서 사실인 것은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We share an ancestor, 하나의 조상, 하나의 조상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With every other species, 모든 다른 생물종과 함께 어떤 동물, 식물 on the planet, 이 지구상에 있는 다른 동물, 식물이라는 모든 다른 생물종과 함께 하나의 조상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거야. 하나의 조상. 그냥 조상. 하나의 조상을. 자, 이제 그러면 그거를 나타내는 근거는 무엇이냐? 첫 번째, we know this. 우리는 이 점을 알 수가 있는데 근거죠, 근거. Because some genes, 몇몇 유전자 라는 것은 are recognizably, recognize는 인식하다, 인지하다, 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되죠. 쉽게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어떻다고 해야 돼? 같다라고 해야 돼요. 같은 유전자다. In all living creature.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 생물체 안에 있는 유전자가 다 같다라는 거야. 어떤 생물체? 살아있는 모든 생물체 전치사 포함하여 어떤 애들 있는데? 동물, animal, plants and bacteria, 동물이나 식물, 박테리아를 포함해서 살아있는 모든 생물체의 유전자가 다 같다 이런 얘기 하는 거야. And 그리고 무엇보다도 above all, 무엇보다도 The genetic code itself. 이거는 일단 먼저 읽으려고 하지 말고 대시 대시 냅둬요. Itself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야. 그 자체. 그러니까 여러분 필요한 말일까? 이거 없어도 될까 안 될까요? 그 자체.
돼요.
되죠. 이거는 강조하는 재귀대명사야. 그 자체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거. 자, 그 유전자 코드. 그죠? 유전 암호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전 암호 그 자체가 뭐라고 얘기하겠어? 같다. Is the same. 여기 먼저 해석해야지. 이거 대시 대시는 유전 암호에 대한 그냥 설명, 유전 암호가 뭔지에 대한 설명이고 유전 암호 그 자체가 is the same. 똑같아요. Across 가로질러서 a living creature 모든 살아있는 생물체를 갖다가 가로질러서 that have ever been looking at 이렇게 얘기하는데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이거는 주격관계 대명사야. 맞죠? 근데 뒤에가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Look at 이라고 하는 거 뒤에는 여러분들 단어가 I look at, you look at 이러고 끝날 수가 있어. 문장이. Look at 그다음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
뭐뭐를 보다가 되잖아. 그러면 이게 주어도 없고 목적어도 없고 이거는 문법상 틀렸다는 거죠. 다른 데 틀린데 아무 데도 없대. A, B 중에서 틀린 거 찾는 거야. 그럼 A는 이건 틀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생물체라고 하는 것은 생물체가 직접 쳐다보는 게 아니야. Looked at, 관찰되어지는 거야. 수동이어야 돼. Be looked 하면서 지금 수동이어야 된다고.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봐왔던 그러한 생명체들을 가로질러서 유전 암호 자체가 다 똑같아요. We are all cousins. 우리 다 사촌이야. 이런 얘기하고 있어. 이러면서 이게 본문 one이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가운데에 있는 군더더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전암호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즉 the dictionary. 이거는 비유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유전암호를 네가 알고 있는 것에 비유해서 설명하는 거야. 우리 뭐 설명하는 거 아니야? 사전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사전과 같은 것이라고 설명하는 거야. 사전인데 by which 그리고 그것을 통해 가지고 모든 유전자가 translated, translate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무엇이야? 해석하다. 뭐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하다. 이게 가장 기본 뜻이야. translate. 그러면은 해석하다 여기서 조금 더 확장돼가지고 뜻이 그냥 이해하다 이런 식의 가능하거든요. 뭔가를. 그래서 우리가 이 유전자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는 그러한 사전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저번에 중간고사 때 관계대명사 배웠는데 이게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야. 그럼 뒤에 특징 뭐겠어? 생각을 해보세요. 전치사 플러스 다섯 개 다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뭐야? 뒤에, 그렇죠. 뒤에 완전한 절이다. 뭘로도 고칠 수 있어? 상황에 따라서 관계 부사로 고쳐도 된다. 어? 뒤에 뭐야? 모든 유전자는 이해되어진다. 그럼 여러분아, 내가 얘기했어요. 주어 be PP가 되어져 있어. 문장이 수동태라면 우리는 요거를 완전하다라고 그냥 확인하면 된다고. 얘를 완전하다라고 그냥 판단하면 돼. 응? 판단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야. 주어는 없지만 뒤에 be PP이기 때문에 뒷부분은 완벽하구나. 주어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더 부족한 게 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가계도 이야기 나옵니다. 조금 올려볼게요, 글을. 자, 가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Your family tree, 너의 가계도라고 하는 것이 지금 뭐야? 다 똑같다라는 얘기하니까 include와 exclude는 서로 반대말입니다, 여러분. Include는 포함한다라는 얘기야. 포함하다. Include는 제외하다라는 뜻입니다. 둘이 반대죠. 제외하면 안 되지. 포함하고 있어요. 너의 가계도는요. Not just 나왔어. 그럼 뭘 찾아요? But also 찾아서 끊어주셔야 돼. Not just가 보이자마자 우리 이거 뭐야? Not only A but also B는 이렇게만 생기는 게 아니고 not just, 여기 이렇게 쓸까? Just, not simply A but also B, also 생략될 수 있죠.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 자, 그럼 글을 이해할 때 not only, not just, not simply가 보이자마자 해석을 냅다 하는 게 아니야. 뭘 찾아? 짝을 찾아. But, but also를 먼저 찾아놓고 그 다음에 해석하는 거야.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해석하는데 B에 말하고자 하는 게 있어, 보통은. 자, 그러면은 너의 가계도라고 하는 것이 포함한다. 목적어죠. 지금 무엇을? Not just obvious cousin like chimpanzees and monkeys. 맞죠? 너의 사촌들. 맞죠? 우리의 사촌들 뭐 있어? 침팬지와, 맞죠? 원숭이와 전치사죠. 이런 거 같은 사촌들을 우리 가계도에 포함, 이런 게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무엇도 우리랑 사촌이래. But also Mice, buffaloes, iguanas, snails, dandelion, golden eagles, mushrooms, whale, and bacteria. 이거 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 다 우리의 뭐야? 사촌이야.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 맞죠? 뭐 버팔로, 이구아나, 달팽이, 민들레, 무슨 독수리 뭐 이런 것들 다. 맞죠? All are our cousin. 다 우리 사촌이야. 맞죠? Every last one of them. 마지막 하나까지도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마지막 하나까지도. 지금 요거 안 나와져 있단 말이야. 맞죠? <clears throat> 그럼 이거 써야 되겠죠, 우리가. Isn't it? 이러면서. Isn't that a 이렇게 하면서 네가 한번 적어봐봐. 이런 문장도. Isn't that a far more wonderful thought than any myth? 맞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멋진 생각이다 라는 걸 질문으로 했다는 거지. 맞죠? 다른 어떤 <clears throat> myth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거 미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미신보다도 훨씬 더 멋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이 말이 이렇게 얘기하고, 자, more이라고 하는 more wonderful은 비교급이죠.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은 여기 far라고 하는 거지. 이건 뭐야? 비교급 강조는 무엇으로 해야 돼? 비교급 강조. 비교급 강조. 현우 얘기해보세요. 비교급 강조.
뭐 있냐고요?
뭐 있게? Far 말고 뭐 있게? 다섯 개 있어.
Much.
그렇지. 좋아. Much.
Even.
Even 좋아.
Also.
어? Also 말고 much even a lot. 그렇지. A lot. <clears throat> Much even still a lot far. Much even still a lot far. Much even still a lot far. 비교급 훨씬 더 멋지다고 생각하잖아. 이렇게 하고 여기다 뭐 하냐? Very는 쓸 수가 없어. 맞죠? Very 쓸 수 없죠. Much even still a lot far은 뭐 배우면? Very라고 외워야 돼. Very가 안 된다를 외워야 돼. Very가 안 된다. 그래서 멋지다고 생각하지 않냐? 다른 어떤 미신보다도 이런 말이. And the most wonderful thing of all. 무엇보다도 모든 것에서 가장 멋진 것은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We know for sure that that이 없어 지금. 우리가 that 이하를 알고 있다라는 거야. For certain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 쓰자. certain 그냥 써놓고 certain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형용사로 사용될 때 뭐야? 명사 수식 보어잖아. 근데 어떤 기능을 향해 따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뜻이 달라지거든. 명사 수식은 어떤 특정한, 보어로 사용될 때는 확실한, sure 의 의미가 돼. 근데 여기서는 for certain이라고는 확실한 뜻이야. 확실하게. It's literally 말 그대로. liter라고 하는 것은 말이야, 말. 글자 그대로. 사실이에요. 그냥 사실인데 이렇게 얘기해요. 확실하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이게 미신도 아니고 이게 진짜 사실이니까 더 놀랍다라고 얘기하면서 5번이 지금 답이에요. 지금 보면 relatedness, related라고 하는 거는 관련됨, 이제 관련 ness가 되면 명사가 되니까 관련성, 연관성, 무엇에 of everything 모든 것이 관련되어진 있음이야. 무엇을 통해서? 유전자 암호를 통해, 전치사 통해 모두가 연관되어져 있음에 대한 글이죠. 그래서 밑에 있는 내신 워크시트도 니네 프린트에 아마 있었어요. 그래서 1, 2, 3 다 제가 다 해드렸어요. <clears throat> 넘어가서 바로 볼까?